맛있게 드세요. 진짜?
그러니까 얘도 피곤하고 나도 너무 먹어서 다음날 아침에 <laughs> 진짜 거의 그 정도는
너무 귀여워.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 세수하고 온단다. 그거 그 노래 다른 노래인가?
세상에 무슨 노래?
걔도 토끼가 세수하는 노래 아닌가? 어? 저기 클럽 끝났다. 클럽 끝났어.
머리 좀 빌려달라.
저게 말이 주나?
두고 가. 어, 이모 가봐. 이모 가봐. 일로 와봐. 가자! 가자! 자, 이거 뭐? 자, 양양 뽀뽀. 양양 뽀뽀. 너.
언니, 나 방방이 탈래. 같이 가자.
너, 그렇지. 우와!
야, 곧 터질 수도 있어.
왜 안 나오지?
그러니까 왜 안 나오지?
최대한 가는.
왜 안 내려오냐고. 어!
안 맞는 대로 돌아오는.
나 안 맞았어.
야, 이모 어딨어, 이모?
응?
엄마 어딨어, 엄마? 엄마? 이모 어딨어, 이모? 어? 엄마. 이모. 어, 옳지.
꼭 걔를 해야겠어? 저 뒤에도 있잖아.
와, 여기 피자도 판다. 대박이다. 이모 갖다 줘, 이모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오세요.
<laughs> 잘 안 돼요, 근데. <laughs>
이모 딸기 주스 갖다 줘, 이모. 이모 딸기 주스 갖다 줘.
우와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포도. 이모 갖다.
이건 제 거라고요.
채아야.
이것도 이모 갖다 줘. 맘마 주세요.
맛있어. 아, 맛있다. 이건 제 맘마예요.
여기 이모 맘마 갖다 줘.
고맙습니다. 우와, <laughs> 엄마 찌개 끓였네. 야, 야, 세아도 먹어. 냠냠했어? 아, 진짜 이거 넣으면 안 돼, 진짜.
되게 좋아하네.
원래 애들은 이런 구석진 데 좋아하잖아.
아, 이게 있었구나.
너 여기 다 숨겨놨.
아, 뭐.
오빠 재밌다.
그렇지. 그렇지. 엄마 더 많아.
아기 눈 떴어요. 안 감았어요.
역시 여보.
왜 뱉었다.
야, 이거 먹고 싶어서 그렇지.
아무리 뱉어도 마라탕을 먹을 순 없어.
진짜 이거나. 아, 마라탕 입에 늘 맞으셔 하면서 쓸 수 있어요. <laughs>
구독, 구독, 딱딱, 좋아요, 좋아, 팍팍 눌러주세요.
어렵네, 장난감이. 그러니까.
아, 이게 이거구나. 뭐 있어?
오, 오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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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이거다.
아, 얘한테 붙이는 거.
아, 앞에다가. 얘 뭐 하는 애지?
얘 의사 아닐까?
얘가 의사야? 그럼 얘가 환자야?
아, 환자가 아니야. 아, 얘 환자야?
<laughs> 그 환자야?
근데 하얀색 옷을 입고 있잖아. 그러게. 얘 의사 아니야, 얘가? 이모들한테도 잘 닿겠지.
코 자자, 코 잘까? 저기 코 잘까?
원래 더 추가로 깔까 했는데, 아, 돈 낭비하기도 싫고. 여기 있다, 채아. 채아 양말 발. 발 주세요.
팬티인가요, 이거는? <laughs> 뭐 여기 삐빅 해줘야지. 여기 삐빅. 삐빅. 어때요, 선생님? 저 정상인가요?
있어? 아, 오늘 온대. 오늘 온대?
아, 나 피클만 있어.
빼고 먹으면 돼. 엄청 맛있어.
미안합니다, 여러분. 제가 엽떡까지 사드릴게요.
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치지. 아, 피클 박아. 아, 너무 바보 같아. 이런 내 자신 싫어.
근데 그 사람도 셋 다 이렇게 주문을 해주면 좀 물어볼 물어볼만 한데.
좀 전화 한 번만 해주지. 그냥 셋 다 피클 광인인 줄 알았나 보다. 너무 속상해.
마라탕에 소세지 추가도 웃기지 않아?
하지. 어.
<laughs> 아무것도 없고 소세지만 건져먹는 거.
와.
바보 같아.
너 빵 먹으러 왔지? 하고는 했어, 거기서. 마지막 페이지 같은 애가 남았어. 뭐 내가 이번 달에 돈을 얼마. 응? 지지? 응? 갔다 와. 그 나는 신청이 된 줄 알았는데 나갔다 들어오고 나서 채아 재우고 나서 <laughs> 신청이 됐나? 한번 봐봐야겠다 하고 딱 들어갔는데
어, 브로콜리도 냠냠. 판단 당근 좋아한대.
넌 내 발을 뭘로 생각하니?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<laughs> 다시! 여기다 손 올리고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